오늘의 ETF는 SOXX ETF입니다. SOXX ETF는 iShares PHLX Semiconductor ETF의 약어로 반도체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이 ETF는 PHLX Semiconductor Sector Index를 기초로 하며 반도체 산업의 주요 기업들의 주식을 주로 보유합니다. SOXX ETF는 반도체 산업에 노출됨으로써 해당 산업의 성장과 변동성을 반영합니다. 반도체 기술은 현대 기술과 전자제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로 간주되며, 이 ETF는 투자자들에게 이 성장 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창구를 제공합니다. 투자를 고려할 때에는 SOXX ETF의 구성 기업, 성과, 비용 등을 신중히 검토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반도체 산업의 특성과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하며 투자 목표와 리스크 허용도를 고려하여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의견과 경제 동향을 주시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